자, 오늘 특새 다섯 번째 날인데요. 사데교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데란 도시를 먼저 생각해 보고 싶은데요. 사데는 어제 나누었던 두아디라에서 다시 동남쪽으로 어, 한 오십여 킬로 들어온 내륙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사르디스라고 쓰여져 있는데 이게 사데인 거지요. 어, 지도로 보시면 느낌이 좀 덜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 도시는 배산 임수라고 해서 트롤루스라는 큰 산이 있는데 그 산을 뒤로 하고 앞으로는 헤르무스라는 강이 흐르고 있는 골짜기에 위치한 호젓한 도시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뒤에 큰 산이 있고 앞에 물이 흐르는 그런 도시였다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들어보시면 평화로운 도시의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겠지요. 예, 그런데 이 도시는 그렇게 평화로운 도시였을 뿐만 아니라 과거에 엄청난 영광을 품고 있는 도시이기도 하였습니다. 제 여러 자료도 찾아보았는데요. 어, 재밌는 이야기가 담겨져 있어요. 지금은 터키 남동 남서부라고 할 수 있고 계시록이 전해질 때에는 이 지역을 아시아라고 불렀고 우리는 소아시아라 부르는 지역이 어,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는 이 지도에 보는 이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지역이 사실 기원전 십이 세기부터 육 세기까지는 다른 이름으로 불리었습니다. 그 이름이 리디아예요. 리디아 왕국이 이 지역이었던 거죠. Kingdom of Lydia라고 쓰여져 있잖아요. 터키의 서쪽이죠. 서쪽 지역을 리디아라고 해서 리디아 왕국이 오랫동안 이 지역을 다스렸습니다. 우리에게는 생소할 수 있지만 고대 근동 지역에서 꽤 오랫동안 왕권을 유지했던 강력한 나라 리디아라고 할 수 있고, 이 리디아 나라의 유명한 왕이 있는데 크로이소스라는 왕이에요. 다 우린 생소하죠. 근데 이 지역에서는 너무나 유명한 왕입니다. 특별히 무엇으로 유명했는가? 부유한 왕으로 유명했어요. 이 크로이소스 왕이 늘 황금과 보화 가운데서 살고 있다, 이런 소문이 파다했고요. 실제로 전 세계에서 최초로 금화와 은화가 만들어서 사용되었던 나라가 이 리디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유한 나라 리디아에 이 리디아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이 리디아 왕국의 수도가 어디였는가? 이 리디아 왕국의 수도가 사데였다는 거예요. 사르디스 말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 사데가 어떤 모양이었을까? 아, 이렇게 그려보면 이런 모습이었다는 거죠. 뒤에 산이 있고 앞에 물이 흐르고 그리고 이렇게 요새화되어 있는 사데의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역사 속에 이 사데는 단 두 번 점령을 경험했다라고 알려져요. 그만큼 천혜의 요새였다는 거죠. 이게 뒤에 산이 있고 앞에 물이 흐르니까요. 또 높은 지역에 자리하고 있어서 외부의 공격이 쉽지 않았다라고 알려집니다. 그래서 딱 두 번 이 도시가 점령당한 적이 있었고, 그렇게 두 번 이 도시를 점령했던 각각의 왕들은 이를 대단한 명예로 생각했다라고 알려져요. 그게 사데인 거죠. 강력한 왕국의 수도, 부유한 왕의 궁전이 있던 곳, 큰 환난을 당하지 않은 평탄한 도시가 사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 리디아 왕국이 망하고 점령지가 되면서 과거의 영광을 잃게 되었지요. 또 주후 십칠 년에는 큰 지진이 있어서 도시가 큰 피해를 입게 되었는데, 이후에 로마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재건된 도시가 사데라고 또한 할 수 있습니다. 화려한 역사의 영광을 가지고 있지만 그 영광을 이후에 재현하지 못했던 도시, 안정적이지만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던 도시가 사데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도시에 세워진 교회가 사데 교회인 거죠. 이 사데 교회를 향해서 주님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 절인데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아멘. 하나님이 일곱 영과 일곱 병을 가지신 분이랍니다. 충만한 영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통치하시 다스리시는 분이신데 그분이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하반절 보니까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들의 행위도 아시는데 이들의 모습이 이와 같았다는 거죠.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한 문장이지만 이를 둘로 나누어 생각해 보시면 먼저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이 이름이란 단어가 헬라어로 오노마란 단어인데 이름이라는 의미와 함께 명성, 평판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엔아이브이 성경으로 이 부분을 찾아보면 이, 네, 이 단어를 name이라고 번역하지 않고요, reputation, reputation이라는 단어로 번역해 놓았어요. 어, 평판이라는 의미이죠. reputation. 이 사데교회가 좋은 평판을 받는 교회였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 오늘 본문을 보시면 앞서 다른 교회들에겐 여러 가지 공격과 문제가 있었거든요. 밖에서 박해를 받은 교회들도 있었고 안, 안에서 교회 안쪽으로 보면 발람, 발람의 교훈이나 니골라당의 거짓 가르침, 또 어제 이세벨의 유혹 같은 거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문제로 인하여서 흔들리고 또 넘어지는 모습들이 있는 교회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근데 사데교회를 보시면 사데교회는 그런 이야기가 등장하지 않아요. 박해가 있는 것도 아니었고 내부적으로 눈에 띄는 시험의 거리가 있는 것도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안정된 교회, 평탄한 교회, 무난한 교회가 사데교회였던 것 같습니다. 어쩌다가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이 이 교회를 방문할 기회가 있었다 상상해 보세요. 그렇게 이 교회를 찾아왔다면, 아, 교회가 너무 좋은데요. 교회가 너무 안정적인데요. 다들 너무 좋으시겠습니다. 이런 말 하지 않았을까 상상해 봅니다. 이게 그만큼 안정된 교회, 좋은 평판과 명성을 소유한 교회가 사데교회였다는 거예요. 문제가 없는 교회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면 이어지는 말씀이 정말로 아픕니다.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이어서 뭐라고 하십니까? 죽은 자로다 라고 하세요. 죽은 자로다. 다들 칭찬하고 좋은 평판을 듣고 있는데 실상 하나님 보시기엔 이 교회가 죽은 것 같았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원어로 보면 이 죽은 자가 네크로스란 단어인데 죽은 자라고 번역하지만 더 많은 번역은 시체란 번역입니다. 사데 교회가 시체와 같았다는 거예요. 명성은 있고 평판도 좋은데 실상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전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대하면서 사무엘 선지자가 다윗을 만나러 갔을 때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이죠. 사울을 대신할 왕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무엘을 이새의 가정으로 보내셨어요. 그리고 이새의 아들들을 만났는데 그 아들들을 볼 때에 사무엘 눈에 보기에는 하나같이 다 왕재와 같았습니다. 특별히 첫째 엘리압이 사무엘 앞을 지날 때에 너무나 좋아 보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지요. 사무엘상 십육 장 육 절에 보니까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라고 말합니다. 그를 볼 때 딱 하나님의 사람 같았다는 거예요. 딱 왕이 될 상이다 느껴졌다는 거죠. 아, 정말로 괜찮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주님은 전혀 다른 말씀하세요. 칠 절 보니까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보세요.
엘리야 겉은 누가 봐도 왕을 할 만한 사람처럼 보였는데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버렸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사데교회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다 그, 그 교회를 칭찬합니다. 사람들은 다 그 교회를 좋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주님 보시기엔 전혀 달랐다는 거죠. 어떤 부분이 그랬을까요? 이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를 확인하는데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앞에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예, 여러분, 저들의 모습 가운데 온전함이 없었다라고 말씀해요. 이 온전함이란 단어가 원어로 필레오란 단어인데 충만함, 가득함, 순수함, 완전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 가운데 무언가 결핍이, 부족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이 부족했을까요? 생각해 보시면 보여지는 모습에는 부족함이 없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칭찬도 하고 평판도 좋았으니까요. 보여지는 모습에는 분명히 특별한 하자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럼 무엇이 부족했을까? 여러분, 앞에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여지기에는 부족함이 없어 보였지만 실상 저들의 중심, 저들의 마음에는 부족함이 있었다는 거죠. 저들의 속에 진정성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문제였다는 거죠. 예, 여러분, 저들이 모든 것을 잘하지만 그 가운데 중심이 없었다, 진정성이 없었다, 생명성이 없었다, 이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모습이 저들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생각해 보면 진정성이 결여된 경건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들 누구예요? 바리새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 보시면 이 바리새인들은 분명히 경건의 모양을 갖춘 사람들이었어요. 유대의 문화 속에서 이 경건이라고 말하면 크게 세 가지를 말하거든요. 구제, 기도, 그리고 금식 말입니다. 이 세 가지가 있으면 경건한 사람이라고 말했는데 이 세 가지가 모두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들의 실상이 어땠는가? 그들의 경건이 어떠했는가? 이렇게 말씀해요. 육 장 이 절 보시면 그들은 경건하다는 말을 들으려고 구제할 때마다 회당과 거리에서 나팔을 불었다 합니다.
구제를 해요. 근데 그냥 구제하는 게 아니라 꼭 구제를 할 때마다 나팔을 불어서 모든 사람이 다 보게 만들고 구제했다는 거예요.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도할 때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에서 기도했다라고 말해요. 주님은 골방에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데 내가 기도한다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회당에서 큰 거리에서 사람들 많은 곳에 나아갈 때만 기도했다는 거죠. 금식도 이와 같았답니다. 십육 절 보시면 그들이 금식할 때 슬픈 기색으로 얼굴을 안 좋게 하여 모든 사람이 이를 알게 하였다라고 말해요. 아, 금식하는구나. 금식하시는군요. 이렇게 알 수 있도록 충분히 내색을 하였다는 거죠. 여러분, 그들에게 경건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의 경건은 하나님 앞에서의 경건이 아니었다는 거죠. 사람들 앞에서만의 경건이었다는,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만을 위한 경건이었다는 거예요. 저들의 경건이 하나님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만을 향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칠 장으로 넘어가면 주님 이렇게 말씀하시거든. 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그럼 목회자로 살고 있는 제 입장에서 너무나 무서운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내가 너를 하나도 알지 못하겠으니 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들의 열심, 그들의 경건이 하나님을 향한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주님께는 조금도 상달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난 너희의 경건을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죠. 사데교회의 모습도 이와 같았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에겐 좋은 평판을 얻은 것 같았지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그들이 이런저런 일들을 제법 잘 감당했던 것 같아요. 눈에 보여지는 것들 말입니다. 예배도 잘 드리고 사역도 성실히 감당하고 구제에도 열심을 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칭찬받았겠지요. 그러니까 명성이 있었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 가운데 마땅히 담겨야 할 마음 말입니다. 진심, 중심, 진정성, 생명력이 없었다는 거예요. 포장은 그럴듯한데 내용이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그들에게 네 행위가 온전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세요.
어, 이것이 나의 모습이면 어떻게 하나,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면 어떻게 하나, 말씀을 읽는데 계속 그런 도전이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핍박이 있는 것도 아니고 시험이 있는 것도 아니었는데 여러분, 왜 그들이 생명력과 진정성을 상실했을까요? 생각해보면 그 이유는 역설적이게도 그들의 안정에 찾을 수 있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모든 것이 너무 평탄했던 거예요. 모든 것이 너무 안정적이었다는 거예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데는 천혜의 요새였습니다. 모든 것이 안정돼 있어요. 특별한 어려움이 없는 도시입니다. 별 어려움이 찾아오지 않았어요. 도시 전체의 그런 정서와 분위기가 항상 흐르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이 점점 풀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처음 복음을 받고 예수를 믿게 되었을 때 뜨거운 마음이 있었는데 이후의 삶이 너무나 안정적인 거죠. 그렇게 살다 보니까 주님을 찾을 일도 없고 간절히 부르짖을 거리도 없게 되어진 거예요. 그냥 주일에 교회 잘 나가고 맡겨진 사역 잘 감당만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느껴진 거죠. 여러분, 거친 바다가 노련한 뱃사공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잔잔한 바다는 뱃사공을 안이하게 게으르게 합니다. 그렇게 십수년 동안 파도 하나 없는 바다만 경험한 뱃사공은 작은 파도를 만나도 감당하지 못합니다. 왜요? 무기력한 뱃사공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데교회가 그랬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너무 평탄하니까 신앙의 야성, 신앙의 생명력을 상실해 버린 거죠. 그런 저들을 보면서 우리를 생각해 봐요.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 나의 삶은 어떤가? 그런 문제가 있는 성도님들 만나면 간절함이 있어요. 기도해야 되고 주님 앞에 간절히 찾는 마음들이 있으신 거죠. 너무 아무 일이 없는 분들을 만나면 그 간절함을 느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을 향한 소망이 없는 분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냥 모든 게 다 편안한 거예요. 특별히 이민교회 가족들은 사실 간절하지 않은 분들이 어디 있겠어요. 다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시니까요. 저희가 늘 한국 교회를 흉보는데요. 근데 미국 교회를 생각해 보시면 어, 종종 그런 미국 교회의 안이함을 지적한 학자들이 있습니다. 모든 게 다 너무 충만하니까 간절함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뭘 해도 어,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고요. 조금만 하면 넉넉히 살 수 있는 미국에서 미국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삶에 별 걱정이 없는 사람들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 교회가 풍성해 보이지만 실상 그 안에 간절함을 잃어버린 모습들이 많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우리 가운데도 이런 모습이 있다면 회복하, 회복하기를 원해요. 그럼 어떻게 이를 회복할 수 있는가? 본문을 보시면 이 회복을 위해 세 가지를 도전하십니다. 먼저 삼 절 하반절을 보시면 마지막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세요. 삼 절 하반절인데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아멘. 여러분 보세요. 무사하고 무난한 삶을 살고 있는 그들인데, 그래서 주님은 그들이 기억해야 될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분명히 선포하십니다. 무엇을 말씀하세요? 그것은 주님이 오신다라는 선포예요. 주의 때가 가까이 임했다는 거죠. 곧 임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날이 도둑같이 부지불식간에 임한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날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세요. 이 여러분, 사실 인생을 살다 보면 안정될 수 있고 평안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게 문제는 아니잖아요. 위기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시간들이 있을 수 있고 사실 우리는 그런 인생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긴장하지 않을 수 없는 분명한 사실이 한 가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언제인지 모르지만 주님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끝이 세상의 끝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기억해 보세요. 그분이 오시든지 아니면 내가 그분께로 가든지 반드시 여러분 인생이 마주할 마지막 날이 우리 인생 가운데 어느 순간 찾아옵니다. 며칠 전에 저희 교회 식구분 중에 한 분의 지인분이 지난 금요일에 감기로 입원하셨다가 불과 이, 삼 일 만에 돌아가셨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너무 황망해서 그 권사님 교회 병원에서 저 병원이 떠나가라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얼마나 황망했을까요? 분명히 감기였는데 말입니다. 그렇게 들어갔다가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며칠 전부터 강한 바람으로 순식간에 산불이 엘에이 북부를 휩쓸고 있습니다. 지난주까지만 해도 누가 상상했겠어요? 하지만 여러분, 순식간에 그런 일이 벌어지니까 저들이 누렸던 삶의 모든 것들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것을 보는 거잖아요. 최근에 무안에서도 큰 사고가 있었는데 언제 어떤 사고가 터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도 비행기 탈 일이 있으면 늘 말씀드리잖아요. 책상 정리하고 방 정리합니다. 그렇게 하고 아이들을 위해서 꼭 한 번씩 안아주고 비행기를 탑니다. 혹시 모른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얼마 전에 승무원으로 가게 된 자매를 만났는데 제가 최근에 사고도 있고 하니까 비행기 조심하라는 이야기를 했더니 그 자매가 저한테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목사님, 그런데요, 비행기 사고가 무서운데 사실 사고는 차 사고가 훨씬 많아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사실 정말 그렇죠. 비행기 사고보다 차 사고 훨씬 많이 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사실 우리의 일상이 안전하지 않아요. 언제 어떤 일이 생길지 우리는 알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언제 우리가 그분 앞에 서게 될지 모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아무 문제가 없어도 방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도 모르는 그 시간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기억한다면 여러분 아무리 안정적이어도 아무리 평탄해도 하루하루를 허투루 살 수 없을 것입니다. 한 번 한 번의 예배를 건성으로 드릴 수 없을 것입니다. 이거 상상해 보세요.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다, 내 인생의 마지막 예배다라고 생각한다면 어찌 거기에 마음을 담지 않겠습니까? 어찌 거기에 생명력이 담기지 않겠습니까? 주님 말씀하세요. 주님이 언제 오실지 알지 못하니 그날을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 그분의 오심, 우리의 끝을 기억하며 그분 앞에 인생을 곧추 세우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더불어 주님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회개하라고 말씀하세요. 삼 절 전반절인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아멘. 우리가 들은 것을 기억하며 돌이키라고, 회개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에서요, 복음도 중요하고 말씀도 중요하고 예배도 중요한데 그만큼 중요한 것이 회개입니다. 살아있는 신앙의 표징 중 하나는 회개입니다. 날마다 돌이키는 결단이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의 생명력은 유지될 수 있어요. 여러분 물이 계속 흐르잖아요. 생명력 있게 돌이키지 않으면, 거스르지 않으면 떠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회개가 돌이키는 것이라면 그 모습이 있을 때 우리의 생명력은, 신앙의 운동력은 확인될 수 있는 거죠. 종종 회개를 얘기하다 보면 회개할 것이 없다, 아, 다 회개했다는 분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이번 주 내내 사실 이 교회에 주신 말씀들을 볼 때 새롭게 발견한 회개의 제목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단순히 우리가 어떤 죄를 범하지 않은 것, 그것뿐만 아니라 말입니다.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것, 잘못된 가치관과 가르침을 따라가고 있는 것, 작은 죄의 유혹을 허용하는 것, 우리 마음의 진정성을 지키지 못하는 것, 다 회개할 거리들이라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있다면 애통함으로 돌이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회개는요, 기도로 시작되어서 삶에서 완성되는 거예요.
기도는 눈 감고 시작해서 눈을 뜨고 완성하는 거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게 회개인 거죠. 회개라고 말하면 그냥 교회, 교회 나와서 눈 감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기도하는 것이 회개가 다가 아닌 거예요. 그렇게 회개가 시작되어졌다면 삶 가운데 이제 구체적인 행함을 통해서 그 회개가 완성되어져 가야 되는 거죠. 그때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애통한 자가 될 때 주님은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살아있는 물고기는 물살을 거스릅니다. 살아있는 신앙인도 돌이켜 거스르는 사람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를 기억하며 날마다 그렇게 주께 나아가는, 주님께로 돌이키는, 그분을 향해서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끝으로 신앙의 진정성, 생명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분, 다른 사람이 아닌 주님 앞에서 내 삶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아멘. 본문을 보세요. 다 느슨하고 다 진정성을 잃어가는데 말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들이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히려 흰 옷을 준비한 자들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런 생각해 보았습니다. 만약 그들이 말입니다, 자신의 신앙을 다른 사람들과 견주는 성도였다면 사실 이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지 않는데 뭘 그렇게까지 하나? 다른 성도들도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하는데 뭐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지. 특새 다 나오는 거 아닌데 하루 정도 쉬어도 얼마든지 그런 생각할 수 있어요. 만약 여러분 이런 모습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면, 저들의 신앙과 믿음의 모습과 기준이 다른 사람들과 견주어서 결정되는 것이었다면 사실 여러분 사데교회 전체가 다 그런 분위기였으니까 말입니다. 죽은 자라는 평가를 피할 자는 하나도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사데교회 안에는 자신의 신앙을 다른 사람과 견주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만 세우는 자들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다른 이들이 그것을 하는지 안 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남들이 어떻게 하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님 앞에서 내 신앙을 결단하고 세워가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주님이 나의 예배를, 나의 헌신을 어떻게 보실까를 생각하면서 그 가운데 믿음을 세웠던 자들이 있었다는 거죠. 거기에 중심과 마음을 담았던 자들, 주님은 그들을 칭찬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권합니다. 당신의 신앙과 헌신의 기준을 다른 사람 삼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른 이들이 얼만큼 하는지에 내 헌신의 기준을 맞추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이 얼만큼 열심히 나아가는지에 내 믿음의 기준을 맞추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과 믿음은 어디서 점검돼야 되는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아니라 주님 앞에서 점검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살아있는 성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날마다 그렇게 주님 앞에서 내 신앙을 점검함으로 살아서 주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럼 그렇게 주님 앞에 생명력 있는 신앙을 드렸던 이들에게 어떤 은혜가 임하는가? 본문 오 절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아멘. 뭐라고 말씀합니까? 결국 그들이 흰 옷을 입는다라고 말씀하세요. 그 이름이 생명책에서 절대로 지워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시대가 아무리 약해도, 교회가 아무리 힘을 잃어도 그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세요. 나아가 여러분, 그 이름을 주님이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말씀이 떠올랐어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아멘. 여러분, 사람들 앞에서 담대히 그분의 이름을 외친 자, 살아있는 믿음으로 그 신앙을 살아낸 사람들, 주님이 그를 하나님 앞에서 시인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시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전 저와 여러분이 사람들의 칭찬을 넘어서 주님의 칭찬을 받는 성도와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 주님 오늘 말씀하세요. 살아있는 믿음으로 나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끝이 있음을 기억하며 날마다 우리의 삶을 새롭게 세우고 돌이켜 회개하며 주님 앞에서 우리 신앙을 점검하는 것을 통하여서 살아있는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바라기는 그렇게 살고 그렇게 결단함으로 살아있는 믿음을 주께 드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